들리나요? 그것은 혁명의 소리이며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씨원과 레벨 네이션이 여러분을 새로운 세상의 끝으로 안내합니다. 지금껏 단 한 번도 없던 세상으로 말이죠.
대기업 게임 회사들과 경쟁하고 변화에 대한 보상을 받을 때입니다. 게임 필드를 영원히 바꿀 모바일 게임 시리즈의 첫 번째 게임인 Emperor Knights를 소개합니다.
그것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Play to Earn 삼 점 영.
전 세계 수십억 명이 매일 모바일 게임을 합니다. 그것은 재미있고 플레이하기 쉬우며 중독성이 있지만 그게 전부죠. 우리는 이제 그것을 바꿔야 합니다. Emperor Knights는 Play to 삼 점 영으로 그 모든 것을 바꾸기 위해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간단합니다. 재미와 수익이 만난 것이죠. 씨원 또는 Emperor Knights 웹사이트에 가입하고 둘 중 하나를 매일 방문하여 귀중한 다이아몬드를 수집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 런칭 시 구 유로의 일회성 비용을 지불하면 시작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저것들은 무엇인가요? 다이아몬드는 Emperor Knights의 공식 통화이며 더 많이 모을수록 게임에서 더 강력해집니다. 알다시피 다이아몬드는 게임 코인에 대한 액세스 권한과 게임에서 더 많은 생명을 살 수 있는 기능 등을 제공합니다.
Emperor Knights 출시 전까지 최대한 많은 다이아몬드를 모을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이후 다이아몬드를 얻었으니 군대를 만들 차례입니다. 친구를 초대하고 내 군대에 입대하고 등록하는 모든 사람에 대해 본인은 더 많은 다이아몬드를 보상으로 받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Play to Earn 삼 점 영입니다.
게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Emperor Knights. 그것은 빠르고 재미있으며 전 세계 어디에서나 게임이 가능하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과 함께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군대를 소집하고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좋아하는 기사를 선택한 다음 정렬, 병합 및 업그레이드 하십시오. 이제 전투 준비가 되었습니다. 무시무시한 괴물들과 교활한 마법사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강하고 단호합니다.
야만족들을 물리치고 레벨을 올려 더욱 도전적이고 재미있는 전투를 즐겨보세요. 퀘스트를 수행하고 다른 세계를 여행하고 Play to Earn을 정복하세요. 이 게임은 또한 사용자를 지원하는 앱 내의 구매 기능도 제공합니다. Play to Earn 삼 점 영은 게임 세계에서 경험한 적이 없는 새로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영광을 위해 단합하십시오. 함께 플레이하고 이기고 수익도 얻으세요.
씨원과 레벨네이션이 새로운 세계의 지평선에 서 있습니다. 변화하는 세상, 지금껏 단 한 번도 없던 세상입니다.
여러분, 우리와 함께할 준비가 되었나요?
우리와 함께할 준비가 되었나요? Let's battle!
Let's battle!